바꾸고 첫 번째 집회고 130차 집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미합중국 트럼프 대통령의 방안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오셔서 저 가짜 대통령 문재인한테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자, 이제 미국을 선택할 거냐 중국을 선택할 거냐 이 결단을 내리라고 요구해야 됩니다. 좌파 빨갱이들 친북 종북 주사파 반미주의자 빼고 대한민국의 국민은 중국을 선택하는 국민은 없습니다. 오로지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70년의 기적의 나라 다시 한 번도 백 년의 세계 제일의 나라를 바라는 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아닙니까 여러분? 촛불 구대타를 통해서 권력 잔탈한 세력들이 그들이 바라는 것은 한반도의 국제 질서, 문재인 말대로 새로운 한반도의 국제 질서를 만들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까지는 한미 동맹을 통하고. 한미일 삼국연대를 통해서 한반도의 안보 경제 불확을 샀지 않습니까? 문재인이 가고자 하는 길은 중국 공산당, 러시아 공산당, 북한의 김씨 세습 정권과 대한민국에 있는 친북 정북 주사파 반미주의 세력들이 연합을 해서 한반도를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끌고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우방 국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은 문재인을 부록해야 됩니다. 문재인을 제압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베네주엘라 같은 그러한 사태가 벌어집니다. 한반도에 있어서, 대한민국에 있어서 정말로 나타나서는 안 되는 저 붉은 생각을 가진 문재인을 끌어내려야지만이 한미동맹이 제대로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홍문, 아까 박성문 선배가 뭐 오늘 김정은이가 내려올 건가 말 건가 뭐 내려오든 안 내려오든 길은 똑같아요. 단전화 청와대에 있는 찹쌀개가 따라가느냐, 따라가느냐. 그것이 국민들의 관심 아닙니까, 여러분? 나라가 이렇게 다 망해버렸어. 대한민국이 어떻게 한미일란자에서 계속 봤는데 이제는 미국하고 일본하고 인도가 손잡고 가는 거야. 나라의 국격을 떨어뜨리고 나라를 2년만에 이렇게 국제왕따시키고 나라를 2년만에 이렇게 참사공화국 만든 문재인을 끌어내지 않고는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이제 태극기를 들고 저들이 말하는 촛불혁명 촛불 쿠데타 세력들을 혁기의 혁명으로 제압하자! 제압자, 제압자, 제압자. 우리는 혁명 공약으로 얘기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지키는 혁명을 해야 합니다. 이는 대한민국 땅에 침북이다 종북이다, 수사파라는 반미주의자들의 발을 못 붙이도록 몰아내는 혁명을 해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 앞에 우리의 정치에 문제 김무성과 유승민과 같은 배신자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이 배신자들을 심판하고 처단하는 혁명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젊고 용기 있고 행동하고 투쟁할 수 있는 그러한 인적세신을 통해서 정치개혁, 정당개혁, 국제개혁을 할수 있는 혁명을 해야 합니다. 혁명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대각기의 혁명군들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저 촛불거지 세력들을 몰아내자 오늘 트럼프 대통령을 목이시도로 모기 우리는 환영합시다 여러분 자파들이 또테러할거예요 지난번 1차 한미정상회담 때 물병을 던지고 테러했는데 우리 우파의 중심인 우리 공화당이 트럼프 대통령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여러분 제2역경의 대설에서 2002년에 여섯 분 돌아가신 그분들의 뜻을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그분들과 같이 6 2 5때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몸을 바치고 모든 것을 던진 우리의 선배님들의 정신을 지켜야 합니다. 대극기의 국동기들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대극기를 들고 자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준비됐습니까? 예! 대각기 혁명 동리들이여!